레전드 데드 아티스트 모음집. 야야야야, 걸러간다 걸러간다 저거. 아 진짜로 존나 아프지. 아씨, 왜 이러냐 이거 둠피스트. 지멋대로 움직이는데. 저 새끼 저 뭐고? 니가 뭐 모팔모가 어? 아니 돌진이 안 돼. 이 새끼들 둘이 조직 한달 한시 같이 갈래? 예라 이 족같은 거. <laughs> 어, 씨발 뭐야 이거. 네. 뒤에 뭐 있다 근데 얘들아. 정크랫 있는지. 정크 여기 있어요. 솜브라 있는데. 여기 딱 가만 앉아있어 이 새끼 이거. 여기 솜브라 있는데. 정크랫 임마 이 새끼들아. 뒤에 있다고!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오 뒤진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인생 힘들다. 여러분 역전 원하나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 너무 아파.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겐지필.
할만한데.
곧 올게.
필.
와, 저 새끼 아까부터 존나 띠껍네. 저 겐지 저거 뚜시뚜시.
프리짤 프리짤.
체력 1이야 미친. 어째 살았냐 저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씨발 저 잡으러 가. 여러분 죄송해요. 본캐 좀 꺼낼게요. 예.
놀랐어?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궁 좀 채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잠시만 이거 왜 이러지? 네트워크 지금 저 님들 안 튕겼죠? 제 목소리 지금 들리나요 여러분? 안 들린다고?
이제 이기는 것만.
이거 왜 이러지 컴퓨터가?
잘 봅시다. 바티스님 혹시 뭐 PC방인가요?
네, 맞아요.
PC방 이거 새벽 2시에도 뭐 할 수 있는 겁네요.
삐라님이에요?
삐란지는 모르겠고요. 잘 보죠.
네.
솜브라 할게요.
좆됐다 졌다.
삐라님, 저 동인고 나왔어요.
예. 그래. 아니 지금 동인고가 아니고 게임을 이겨야 되는데 지금 뭔 뽕검이라고요?
삐라님 뽕검고?
뽕이 어디나요? 아, 겐지가 어디나요?
복제 개시.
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오케이. 좋다.
선배님 저 어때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우, 살아있네. 아, 이 새들 아니, 그게 좀 더러운 게 아니라 부담스럽네.
나이스.
볼륨 왜 저래 커? ASMR 같아요, 볼륨이. 살짝 돌아줘. 바로 컷! 지나가면서 그냥 서비스로 조직이. 다시 올라가세요. 2층 먹었으니까. 뒤질 뻔.
죽지 않아요.
예. 오! 살려줘! 스즈씨야! 아, 님들아, 지금 뒤에 어그로 존나 끌고 있거든요. 밀었나? 오케이. 아, 이게 사실 능력이다. 솔저는 맞죠? 딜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개빤스가 라인컷!
아, 반갑습니다.
진짜 다 해주는데.
겐지 혼자, 겐지 혼자.
튕겨내기 개극딜하기 이게 상남자.
호구 호구 뒤에 호구 뒤에 호구 뒤에 호구.
아, 이 돼지 새끼가 이게 뭘 말을 하려면 조지네 아까부터. 아,
호구 와요, 호구 와요, 호구 와요.
다시. 이 포지션 기억해 놓으세요. 잘 보세요. 이 파장이 뭐라는 거야? 이 포지션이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잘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아마 이 새끼들이 적팀이 유리한 줄 알고 지금 앞에 있어요. 우리 팀이 이제 좀 합류하겠지. 자, 살살 갑시다.
목표를 포착했다. 넌 쓰레기.
쓰레기네. 진짜 이게 참 쓰레기예요. 어? 살려주세요. 오, 살았다. <laughs> 아니 씨발 이 새끼 키만 고문하노. 예. <laughs> 아,
아씨, 개웃기네.
테라피 초월 잘 뺐다.
내가 끼웠어.
말 사람이 이러면 어떡해? 아니 씨. 어우 씨. 예. 하나 필. 하나 컷. 나이스. 나 도망가요.
<laughs> 어째 살았누? 뭐고 이 새끼? 잘 가요? <laughs> 예. 아니 님들아 이거 뭐가 문제인가요? 게임 지는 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굳이 리퍼가 또 필요 있었나 싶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자리아가 좀 약간 하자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아, 좀 아닌가?
아, 장난입니다. 네.
아, 이분 무슨 유저인지 모르겠어. 프로필 비공개여가지고. 아, 씨.
이나운님 그냥 나가시면 안 돼요? 그냥 아웃 하시면 안 되나? 니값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이렇게. 좋아요.
시원한 친구야. 저런 자세 좋아.
니값 지대로 하네.
아, 아니 근데 좀 약간 저는 좀 그런 사람들 싫어해요. 본인이 뭔가 그 목소리 좋은 줄 아는 사람들 있잖아요. 좀 너무 취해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시심이 나레이션이 딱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시메트라 장인 시심이에요.
나는 29살 오버워치 유튜버다.
이지랄하네. 예, 와, 옆에 있어서 진짜 죽방 때리고 싶더라고요. 예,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 혹시 자리아님 혹시 제가 맡고 있을 때 방벽을 주는 게 가능할까요? 아, 방송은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저는 또 이 오버워치를 사랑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방송 안 해도 합니다.
에코도. 아, 나 못 잡아, 나 못 해줘.
나이스.
나이스.
삐라님 저 어때요? 자리야 어때요?
정말 아까부터 좀 봤었는데 좀 약간 인상 깊네요. 잘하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좀, 네.
아니 감사합니다. 왜 네가 하세요? 내가 자리야인데. 셀 좀.
삐라님, 이거 지면 안 되나요?
아, 예. 왜요?
아,
참나 하시죠.
저의 그 섹시한 보이스를 좀 더 듣고 싶나요?
참나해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참나해주세요.
네.
삐라님 친척 아님? 저 자리야 좀 인상 깊었죠?
여성분 조금 진정하세요. 예. 안 됩니다. 어허. 오빠 너무 좋아하지 말고요. 예.
구독 눌렀어?